오늘은 올해 부산에 입주하는 모든 아파트를 살펴보고 시세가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에는 신축 아파트가 십여 년간 과잉 공급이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유동성 장세와 부동산 투기 수요 쏠림 현상으로 인해 과잉 공급이 이루어짐에도 부동산 시장은 호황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이십이 년부터는 과도하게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현재는 분양가보다 낮은 수준의 가격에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일만 이천 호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십오 년 입주 아파트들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신축 입주 아파트에 대한 기대는 갖기가 어려워 보였습니다. 부동산 거품이 낀 이천이십일 년 이후 분양한 단지들로 분양가가 상당히 높았고 아직도 미분양 매물들이 남아있어 각종 혜택을 제공하며 선착순 분양 중인 곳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공급이 줄어드는 이천이십오 년에 입주하는 아파트는 어디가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고 이곳들의 시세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이십오 년 입주 예정이었으나 악화되는 분위기 속에 청약이 연기되는 단지가 있는데 이곳도 같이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총 열여섯 개 단지입니다. 안내드리는 순서는 입주 예정일이 빠른 순이며 팔십사 타입 기준이나 팔십사 타입이 없는 단지들은 큰 타입의 매물 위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매물들의 시세 확인일은 칠월 이일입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사하구 하단동에 위치한 사하삼정그린코아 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입니다. 아직 미분양 중인 상태로 선착순 모집 중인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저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사백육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구백오십만 원, 옵션 천팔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이백구십만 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범천동에 위치한 서면서한이 다음입니다. 세대수는 사백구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이월입니다. 이십사 년 일월 입주 예정이었으나 이십오 년 이월 입주 연기되었습니다. 전매 제한 삼 년이 적용되는 공공분양 단지인데 최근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타입이 분양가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육천오백만 원 수준이며 칠십사 타입이 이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삼억 이천오백구십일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사이이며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무피, 유월 무피, 칠월 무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일반 분양 매물은 현재 사라진 상태이고 조합원 매물만 무피 수준에 나와 있습니다.
칠십사 타입 매물을 삼억 삼천만 원에 매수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암남동에 위치한 송도 자이르네 디오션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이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이며 일 차 계약금을 오백만 원 정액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차 계약금도 납부하여야 하므로 큰 의미는 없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 최저 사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최대 오억 사천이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육백만 원이므로 총 분양가는 오억 천삼백만 원에서 오억 육천팔백만 원까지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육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후불제이므로 이자 이천만 원가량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 칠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 대비 삼천만 원 하락, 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삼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삼천칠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육백만 원, 옵션 천이십팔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삼백이십팔만 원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양정자이 더샵 에스케이뷰입니다. 세대수는 이천백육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무피, 유월 무피, 칠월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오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대부분의 매물이 소진되었으며 현재 분양가보다 오천만 원 이상 높은 수준의 매물만 남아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사상구 주례동에 위치한 냉정역 비스타동원입니다. 세대수는 백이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백십사 가구 모집에 서른여덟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삼삼 대 일의 저조한 성적을 보였으며 현재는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칠십육 타입의 경우 분양가 최저 오억 사천사백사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이천칠백오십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칠백칠십만 원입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 분양가는 최저 오억 구천삼백삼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구천구백오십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구백칠십만 원입니다. 현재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는 삼천만 원 상당의 풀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양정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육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입니다. 이십사 년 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이백십오 가구 모집에 백삼십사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육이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미계약분이 많이 발생하여 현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은 없으므로 분양가만 간단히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최저 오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삼천구백만 원, 칠십 타입은 최저 오억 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삼천오백만 원, 칠십이 타입은 최저 오억 이천팔백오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사천만 원, 칠십삼 타입은 최저 육억 천팔백만 원에서 최고 육억 육천팔백만 원, 칠십오 타입은 최저 육억 천삼백만 원에서 최고 육억 육천오백만 원, 칠십육 타입은 최저 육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 육억 팔천구백만 원까지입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는 최저 이천오백이십만 원에서 최고 삼천백육십만 원까지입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이 오 퍼센트이고 중도금이 무이자로 입주 시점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추가 부담은 없겠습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칠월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삼십이 층 칠십육 타입 서양 매물이 분양가 육억 팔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사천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사천구십만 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에코델타 센터포인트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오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삼천만 원, 유월 삼천만 원, 칠월 삼천칠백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칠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이 동 중층 팔십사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삼천삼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사백칠십오만 원, 옵션 천이백오만 원, 프리미엄 삼천칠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칠백칠십만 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서면 경남하너스빌 엔테로까사입니다. 세대수는 팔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입니다. 아파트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크기이지만 간략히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없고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최저 오억 팔천삼백육십칠만 원에서 최대 육억 사천구백팔십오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이백만 원으로 총 분양가는 육억 오백육십칠만 원에서 육억 칠천백팔십오만 원까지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이지만 특별한 할인 혜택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강서자이 에코델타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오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오천만 원, 유월 오천만 원, 칠월 일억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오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현재 양도세 매수자 부담 조건의 매물들만 나와 있습니다. 최초 분양가와 비교해보면 매수자 입장에서는 프리미엄을 일억 원가량을 지급해야 하는 물건들만 있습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기장군 장안읍에 위치한 부산장안지구 중흥에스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삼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오월 예정이었으나 기약 없이 연기되었는데 간단히 내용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사전 청약만 진행된 단지로 사전 청약 경쟁률은 간신히 일 대 일을 넘겼고 원래 입주 예정일은 이십사 년 칠월이었으나 악화되는 분위기 속에 본 청약도 진행하지 못하고 지연되고 있습니다. 현재 분위기상 더욱 연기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추정 분양가만 간단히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의 경우 삼억 천이백사십만 원, 팔십사 타입의 경우 사억 이천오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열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센터파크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칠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입니다. 분양가는 최저 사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최대 오억 천만 원까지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이백칠십팔만 원에서 육백육십구만 원까지이므로 총 분양가는 최저 사억 사천사백칠십팔만 원에서 최대 오억 천육백육십구만 원까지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천오백만 원, 유월 천오백만 원, 칠월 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십일 동 사 층 팔십사 비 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팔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이천사십이만 원, 프리미엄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구백사십이만 원입니다. 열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아틀리에 구백삼십삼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삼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유월입니다. 이백삼십 세대 중 아파트는 칠십이 세대, 오피스텔은 백오십팔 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일 순위 칠십 세대 모집에 열일곱 명이 접수하여 영 점 이사 대 일을 기록하면서 미분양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칠십사 타입 분양가는 육억 원 초반에서 중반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이며 계약금으로 백만 원을 납부하면 입주 시점까지 추가 부담이 없는 조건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미분양 상태이지만 마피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일 동 고층 칠십사 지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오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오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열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덕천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부산 덕천 삼 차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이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유월입니다. 이십오 년 일월 일반 분양을 통해 팔십이 가구를 모집하였는데 총 백칠십오 명이 접수하여 전체 청약 경쟁률 이 점 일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여전히 일부 미분양 세대가 남아있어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후분양 단지로 계약 후 바로 입주를 생각해야 하므로 투자 성격은 없이 실거주자만 계약을 했을 텐데 오십구 타입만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분양가 대비 그다지 메리트를 느끼지 못한 세대들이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십구 타입 분양가는 최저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 오억 삼천만 원 수준입니다. 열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 하늘채 엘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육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입니다. 조합원 매물만 나와 있는 상태로 일반 분양 매물은 없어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 최저 육억 팔십만 원에서 최대 칠억 삼천삼백오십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이백만 원으로 총 분양가는 육억 이천이백팔십만 원에서 칠억 오천오백오십만 원에 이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칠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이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이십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천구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사천팔십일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구천칠십일만 원입니다. 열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기장군 장안읍에 위치한 부산장안지구 일 차 디에트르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칠월 예정이었으나 이십칠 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관련된 내용을 간단히 안내드리면 사전 청약만 진행한 단지로 사전 청약 당시 이십이 년 구월 본청약 진행 예정이었으나 악화되는 분위기 속에 이십사 년 사월에서야 분양을 진행하였습니다. 사전 청약 당시 일 순위에서 이백구십사 가구를 모집하였는데 육백팔십삼 명이 신청하여 이 점 삼이 대 일의 평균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당시 추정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사억 삼천이백삼십팔만 원에서 최고 사억 팔천삼십팔만 원이며 백십 타입은 오억 사천구백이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이천백이십만 원까지였습니다. 곧 부산장 안지구 디에트르 디오션이라는 이름으로 이십사 년 사월 청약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일반 분양에서는 팔십사 타입이 최저 사억 오천이백팔십만 원에서 최고 오억 오천구백팔십만 원이며 백십 타입은 최저 오억 육천삼백팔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구천사백삼십팔만 원으로 추청 분양가보다 적게는 이천오백만 원에서 많게는 팔천만 원이나 비싸게 분양하게 되었습니다. 비싸진 분양가로 인해 일반 분양 사백팔십사 세대 모집에 쉰일곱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일일 대 일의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였으나 현재는 완판된 상태입니다. 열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부암 이 차 비스타동원 아트포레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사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중층 팔십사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삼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이천팔백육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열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서면 사 차 봄여름 가을 겨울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현재 프로모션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되고 중도금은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타입인 팔십삼 타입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최저 오억 구천구백이십만 원에서 최대 육억 사천칠백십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삼백만 원으로 총 분양가 육억 이천이백이십에서 육억 칠천십만 원까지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유월 마이너스 삼천십사만 원, 칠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 대비 변동 없고 유월 대비 오백십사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삼 동 중층 팔십삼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이천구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사백이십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부산에 입주하는 약 일만 이천 세대 아파트 열일곱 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침체되는 분위기에 입주가 다가오면서 분위기가 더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미분양 상태인 아파트들의 마피도 나오고 있어 미분양 단지들의 시세 하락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므로 하락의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이는 부산 이십오 년 입주 아파트 상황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줄어든 거래량이 입주 아파트에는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데 이십오 년 입주 예정인 단지에 특히 부정적으로 영향이 미칠 것으로 보이며 평균적으로 부산 부동산 시장의 하락세가 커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알찬 부동산 소식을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